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방송 구독하신 분들에게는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 있는 가람법사입니다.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빨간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문자나 카톡으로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칠백칠 번째 시간으로 원희룡 어, 전 제주지사죠. 왜 국토부 장관 후보가 되었을까요? 어, 이 사주에 무슨 인연이 있어서 어, 국토부 장관으로 지명이 되었는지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윤석열 일 차 조각 장관 후보 팔 인을 발표했는데 그 중에서 언론이 깜짝 인사라고 평하는 사람이 원희룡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원희룡 이분은 뭐 행안부 장관으로 거론되다가 이번에 부동산 국 문제를 다루는 국토부 장관 후보로 발표가 되었죠. 근데 이분은 제주지사를 두 번 하면서 지방행정 경험으로 쌓은 뭐 부동산 지식도 있을 것이고, 또 대선 기간 중에 이재명의 대장동 일타 강사로 유명해진 분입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죠. 자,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실패로 정권 교체가 된 현실에서 새 정부에서도 아마 부동산 집값 문제가 제일 큰 문제일 것입니다. 그러니 장관을 뽑을 때 굉장히 힘들어 했을 걸로 보입니다. 실제로 그 원희룡 후보를 지명하면서 어, 윤 당선인이 기회일 수도 있고 독배를 들 수도 있다 말했다 하니 아마 이 큰 문제를 맡기면서 한번 믿어보자 그런 어, 의미에서 국토부 장관으로 어, 뽑은 거 아닌가, 지명한 거 아닌가. 그럼 이 사주에서 과연 행안, 행안부 장관을 안 가고 국토부 장관을 간 게 사주상에 나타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분은 프로필에는 육십사 년 이월 십사일 계사일주입니다. 그런데 예, 제주지사 시절에 이분을 면담한 그 유명한 조영은 그 언론인이 실제로 마주 앉아서 인터뷰할 때 이월 십오일 갑오일주다. 이래서 어, 사주가 갑진, 병인, 갑오, 정묘시다. 아침에 해 뜨고 나서 정묘시다.
어, 이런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인월의 갑목이니까 근로격이죠. 근로격은 나라의 녹을 먹는 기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묘진 이렇게 동방 목국을 이루고 있죠. 지지에 전부 목이 받쳐주고 이 갑목이 도와주니까 굉장히 신강합니다. 신강하고 어, 사주의 구성이 목화, 요 진토, 이게 토죠. 목화 토로만 돼 있는데 금수는 없죠. 근데 이 토가 이렇게 목으로 붙어버립니다. 그 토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서 어, 용희신은 강한 목을 불로서 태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어, 잡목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불로 태우는 식신, 예, 병화가 용신이죠. 어, 용신의 뿌리가 강하죠. 그래서 화토가 길하다. 그래서 목화 통명사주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 목화 통명사주는 이 구성이 이처럼 잘 이루어져 있으면은 박사급 사주다. 공부를 너무 잘하는 사주다. 또 글을 잘 써서 작가나 어, 그 어떤 그, 어, 문학적인 분야에서 성공, 성공하는 사주다. 또 말을 잘해가지고 아나운서나 방송인으로 성공하는 사주다. 근데 이분은 이 정묘 무진대운 초년에, 이 대학 시절이죠. 고등학교 대학 시절에 자, 토운이 무진이 강력하게 와가지고 나무가 이 뿌리를 잘 박죠. 편재고 요 진중 을계무가 있죠. 여기도 을계무가 와가지고 계수 정인이 옵니다. 정인, 정인은 공부죠, 공부. 아무리 신강한 목이라도 어, 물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때에 공부를 너무 잘해서 고등학교 전국 일 등, 뭐, 그 다음에 대학 갈 때 학력고사 뭐 전국 일 등, 서울대 입학 일 등, 뭐 기타 등등 전국 수석이라는 별명을 가진 분입니다. 자, 그러다가 서울대학 법대를 졸업하고 이십육 기사대운 사, 사, 오, 미 삼십 년간이 이 기운이 딱 버티고 있죠. 예, 이때에 스물여덟 살로 어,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검사 생활을 했는데, 이분 사주는 그냥 내 기운을 세상에 이다 목화 통명 풀어내는 사주이기 때문에 뭐, 어, 수사를 해도 뭐, 뭐 칼날을 휘두르고 권력을 휘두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검사 생활을 하다가 삼십육, 이제, 어, 만나이로 설명합니다. 제가 삼십육 경오대운이 오니까 편관운이 왔죠. 편관운. 편관운이 와가지고, 어, 이때에 경진년에, 또 경진년이 오면은 이 토가 용희신이죠. 습토가 또 왔죠. 그래 경진 청룡운이 와가지고 백용운이 왔습니다. 백용. 백용운이 와가지고 제주도 출신이 서울 어, 그저 양천 갑구에서 처음으로 국회에 입성합니다. 그러다가 그 이후에 국회 내리 삼선했죠. 그러다가 또 사십육 신미대운에, 신미대운에 제주지사, 어, 그러니까, 어, 이천십사 년 갑오년에 제주지사에 당선되었으며 그 이후에 재선했죠. 이 신미대운입니다. 사오미대운. 자, 지금은 오십육 임신대운입니다. 임신대운인데 이 대운도 임신이고, 어, 이천이십이 년 임신년입니다. 아, 요 이십이 년은 임인년입니다. 임인년. 대운은 임신이고 같은 임수가 가지고 편인이죠. 신강사주에 편인운이 오면 나쁘죠. 나쁜데 이렇게 정인목으로 막 합을 해서 이 운이 막 그냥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근데 요 인신충을 하죠. 인신충. 또 요것도 대운이 아직 이 대운이 육십이 안 넘어가서 아직은 안 갔지만은 뭐 보자면은 인신충을 합니다. 그럼 뭐 도끼가 장작을 패 가지고 불길을 더 강하게 하니까 요것도 좋게 작용합니다. 길하다. 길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장관 후보자로 됐는데 이 사주는 목화통명이니까 가만히 앉아서 행안부 장관처럼 뭐 통제하고 관리하고 하는 것보다는, 자, 이게 근록의 역마죠. 역마. 역마사주니까 이 사주에서는 토가 필요하죠. 토가 여기 하나 있는데 목으로 바뀌니까 강한 화기를 이렇게 화생토 빼줘야 됩니다. 그래야 발복을 합니다. 그 토는, 진토는 습토죠. 자, 이거를 어, 부동산으로 보면 됩니다. 부동산, 흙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역마살에 인묘진을 흙을 달고 와가지고 어, 강한 내 화기를, 목화통명의 화기가 두 가지만 되어 있는데 나머지 이 사주의 종착역이 진토인데 토, 토는 부동산이죠. 흙이죠. 그래서 어, 국토부 장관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열심히 할 걸로, 뭐 다른 분들도 다 열심히 하지만은 이 사주가 힘이 너무 강합니다. 그 힘을 다스려 주는 게 이 토기 때문에 예, 부동산 분야에서 나름대로 뭐 당장 성과를 내기는 어렵지만은 그래도 어, 훌륭하게 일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원희룡 이분이 이번에 그 제가 며칠 전에 티비를 보니까 어 서울 국회의원 하다가 제주지사 당선돼가 제주도로 내려갈 때 그 관사가 삼천 평이고 직원이 한 열다섯 명 정도 되는데 원희룡 지사가 나는 관사에 안 간다. 제주에 집을 사고 관사는 공공기관에 개방했다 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그 서울 목동에 에, 아파트가 있었는데 부인은 전세 놓자 하는 거를 원희룡 후보가 팔억에 팔았답니다. 이거 여러분 다 아시는 사실이죠. 팔억에 팔고 내려갔는데 지금은 이십육억이랍니다. 뭐 작년에 부동산 한창 난리칠 때, 그러니까 한, 한 팔 년 만에 이렇게 세 배 이상이 올랐으니까 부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쉽겠죠. 그래도 원희룡은 그런 거 이익을 생각하고 챙기면 안 된다. 어, 공직자는 그래서는 안 된다. 그런 게 이 사주에 나오는 겁니다. 강한 목을 이 불길로 태우는 겁니다. 식신 남을 위해서 베풀고 태우는 겁니다. 그 또 화기도 강하죠. 화기가 이 좋은 땅을 만드는 겁니다. 좋은 땅을 만들어서 부동산, 부동산 이런 분야에 일을 한 걸로 보이고, 사주에 이런 기운이 흐르니까 대장동 일타 강사로 유명해졌죠. 다 그런 것도 우연이 아니다.
또 이번에 국토부 장관에 지명된 것도 사주를 볼 때 우연이 아니다. 그래서 이분이 예, 아마 아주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끝으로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여러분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